네, 사월 삼일 현재 실시간 방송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새벽에 외국계 세력이 입성이 유력한 바로 이 땡땡땡 코인, 이 땡땡땡 코인 정보가 확정돼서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새벽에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 세력들은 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으로 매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쯤 발표가 뜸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어, 완전히 폭등할 거죠. 대략적으로 뭐 적게는 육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코인입니다. 예, 지금 사억 칠천삼백만 달러입니다. 이 사억 칠천삼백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입니까? 이게 해당 코인으로 코인으로 관련돼서 새벽에 홍콩 당국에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 그리고 중국 거래소 역시 이 이티에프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바로 이 코인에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여기에 해당 코인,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지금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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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들어가는 모습들이 포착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계적으로 이 세력들이 총알을 한 움큼 움켜쥐고 내일 새벽이가 되면은 폭탄 터지기 직전으로 하면은 발표만 터지기만 하면 바로 이 코인을 그냥 싹 다 쓸어 담아 갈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네, 예, 지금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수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평온한 행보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다. 올라갈 만하면 또 눌러주고 이런 모습들을 눌러주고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대폭 상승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누르고 폭등 저점까지 계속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내일이 되면 정확한 시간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이게 왜 내일 아침일까요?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와 시차가 있죠. 세력놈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세력이든 다 똑같아요. 이 세력들은 개인들 이용해 먹는 건 다 똑같다. 바로 자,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에는 내일 아침 시간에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요 목표가에 요 목표가에 아, 자, 네, 색 이상하네요. 네, 요 목표가에, <laughs> 네, 이 목표가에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최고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 땡겨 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네, 제 개인 보인, 번호 보이시죠? 상단에 공일공 팔육구칠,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숫자 일 딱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시면 되는 거야. 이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은 그냥 돈 버는 겁니다. 어, 제가 문자 받고 오 분 내로 내일 폭등 나올 시간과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 나오면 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땡땡땡 코인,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에 또다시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가서 그냥 돈 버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